안녕하세요. 빠른커피의 김성환입니다. 오늘은 쓸쓸하게 혼자 이제 cupping을 하게 됐는데요. 우간다 6종이랑 페루 게이샤 3종. 일단 우간다 6종인데 우간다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요? 아프리카에 있는데 우간다가 그 책 속에서는 로부스타의 산지로 알려져 있고 커피도 우간다에서 시작했다는 설도 있어요. 우간다 그 중부 내륙 지방에 있고요. 우간다 커피는 저는 굉장히 묵직한 커피로 알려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일단은 여기서 1위 농장이 있어요. AFCA라고 24년도니까 올해 1위 농장인데 Africa Competition Auction 같아요, 이 약자가. 그래가지고 1위 했던 농장의 맛은 어떤지 cupper들이 뽑았기 때문에 누가 먹어도 맛있다라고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기대되는 커피 중 하나는 이제 페루예요. 페루가 이제 커피 신흥 specialty로 유명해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파나마 게이샤를 가격적인 면이나 가성비적으로 맛으로 페루가 천혜의 자연 조건을 지니고 있어서 파나마와 마찬가지로 페루 게이샤가 기대가 되는데요. 가격도 상당히 예전보다 많이 올랐어요. 어찌됐든 페루 게이샤 이렇게 두 종을 맛볼 예정입니다. 일단은 우간다도 보니까 무산소의 natural processing에 뭐 fruits plum fuzzy 뭐 이렇게 써있는 거 보니까 얘네들도 specialty 바람이 분 것 같아요. 이 무산소 바람이. 그다음 페루 게이샤는 파나마 게이샤와 얼마나 흡사한지 먹어보면서 tasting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cupping하는 대로 가시죠.
A few moments.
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커핑 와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요. 페루, 우간다 먹어봤는데 우간다는 구매 검토 중인데 그래도 선호도랑 좋았던 커피랑 안 좋았던 커피랑 이렇게 있으면 페루는 먼저 얘기해. 페루 첫 번째 거.
네, 딸기랑 딸기, 로즈 뉘앙스가 섬세하고 좋았고요.
네.
그다음 그 중에
두 번째 거. 어떠셨나요, 페루?
근데 저는 약간 다 식은 후에 게이샤를 가벼운 게 많이 남았어요.
선호도는 1, 2, 3 중이면 그래도
그 게이샤 정도만 하면은 네, 전 내추럴보다 3개 중에서
네, 게이샤. 어.